네, 오랜만에 세븐나이츠2 결투장 1tier 등급 영상 만들어봤습니다. 2주년 패치 이후에 가장 최신 버전입니다. 자, 과연 어떤 덱과 어떤 영웅이 좋을지 한번 살펴보죠. 첫 번째는 이번 주 메타 덱. 일단은 최상위 랭커 덱인데요. 피네 콜트 덱입니다. 속공지형 2 사용하고 mastery 방마 혹은 취향으로 몇 개 올리기도 하고, 신캐 피네의 등장과 신화펫 제오, 케일의 등장으로 완벽하게 자리를 잡은 랭커 덱입니다. 콜트의 탱킹과 유지력, 그리고 딜, 피네의 서포터, 그리고 뭐 신화용들 에이스, 아일린 말이 필요 없죠. 딱 봐도 상성이 없고요. 너무나도 밸런스가 좋은 그런 덱입니다. 제오펫이 가장 베스트로 보이는데 뭐 케일도 가능은 하고요. 그리고 전불펫 중에는 에이스가 사용했을 때 그나마 가장 좋은 것 같더라고요. 자세한 세팅은 제 유튜브에 랭커 세팅 공개 이 영상 보시면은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두 번째 덱은 기본 해관방 덱이죠. 방덱 1tier deck입니다. 아일린, 이오타, 루디, 에이스 쓰는 덱이고, 이 영웅의 위치 같은 경우 사람마다 좀 다르긴 합니다. 진영 막기 진영 1이나 2, 극방 mastery, 공덱이 굉장히 좀 많이 강력해졌습니다. 그래서 힘이 좀 빠지고 있는 해관 방덱인데요. 그래도 최근 mastery와 세팅을 방어적으로 하거든요. 공덱이 대부분 내리는데 그렇게 돼서 의외로 잘 버텨주면서 레전드 초입 구간에는 여전히 좀 많이 보이는 덱입니다. 밸런스와 유지력, 뭐 전메타 최강deck답게 굉장히 좋은 편에 속하죠. 세팅 같은 경우는 평생 쓰는 덱, 이 영상 보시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메타 덱은 가성비 공덱입니다. 야카프라 덱이죠. 최상위 제외하면 모든 티어에서 가장 많이 쓰는 덱인데, 진영은 속공지형 2에 극방 mastery에 광역이랑 모든 데미지 올리시면 되고, 공마로도 하는 사람이 있긴 해요. 펫은 전불 에이스 펫이 베스트인데 뭐 없다면은 린, 코제트, 설빔 제이브, 리첼 모든 펫을 뭐 사용이 가능합니다. 모든 티어에서 가장 많이 보이는 기본 카일 공덱이고, 모든 공펫과 심지어 방펫까지도 이 덱을 사용할 수가 있고, 공덱 입문deck으로 신화 에이스, 신화 아일린 50레벨만 찍어도 무난하게 레전드 마감까지도 할 수 있는 그런 덱입니다. 공속이 낮을 때는 에이스를 전열이 아니라 후열에 놔둬서 사용을 해도 굉장히 좋습니다. 세팅 같은 경우 국민 가성비 덱 영상 보시고 세팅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가성비 방덱인데요. 카일 방덱, 아일린, 루디, 이오타에 에이스가 아니라 카일 넣는 덱이고요. 진영은 막기 진영 1이나 2, 극방 mastery에 기존 해관방덱 가성비용 카일을 딜러로 넣은 덱, 카일의 탱킹이 신화 에이스보다는 뛰어나지 않기 때문에 약간 불안한 부분이 있긴 하지만 공격력과 기본 공격 딜이 굉장히 세요. 하지만 방덱이 그렇듯이 한 영웅이 무너지기 시작하면 쉽게 무너질 수 있는 그런 단점이 있는 덱이기도 합니다. 자, 영웅별로 티어 알아보면 공격형 1tier는 신화 에이스, 카일이죠. 신화 에이스 같은 경우에는 장비 방무장비에 공속 장비 섞어서 사용을 하고, 장신구는 에이스 귀걸이, 루디 목걸이, 테오 반지 최근에 나왔는데 이게 베스트로 보이고요. 그 다음 불사. 카일 같은 경우는 방무에 역시 공속 장비 섞는 게 좋고, 장신구는 불사, 카일 반지, 에이스 귀걸이, 분노 끼는 게 좋은데 분노 말고 여기다 불사를 하나 더 끼기도 하고, 혹은 루디 목걸이에 끼기도 합니다.
다음 두 번째 방어형 1tier는 아일린 그리고 루디죠. 신화 아일린 장비는 밍장비의 쿨감 3세트가 베스트로 보이고, 장신구는 크리스 귀걸이, 루디 목걸이, 불사, 분노 혹은 분노를 빼고 무기력 세팅을 또 하기도 합니다. 루디 같은 경우 스증의 방어 세트, 밍장비 끼기도 하고요. 루디 목걸이, 불사, 무기력, 무기력 말고 불구를 끼기도 합니다. 세 번째 만능형 1tier는 이오타와 플라튼인데, 이오타는 스증 세트와 방어 세트 섞어서 가장 많이 사용을 하고, 장신구는 카르마 귀걸이 최근에 나왔죠? 이게 또 베스트인데 시장가속, 루디 목걸이, 불사 이 정도가 좋아 보입니다. 플라튼은 쿨감 5세트가 가장 좋고, 장신구는 불사 하나에 시장가속 3개, 혹은 좀 불안하다 하면 루디 목걸이 넣고 뭐 분노 넣고 무기력 넣고 이런 식의 세팅을 하기도 합니다. 네 번째 지원형 1tier는 피네죠. 장비는 밍장비 세트에 쿨감 3세트가 좀 좋아 보이고요. 장신구는 불사, 루디 목걸이, 그리고 카린 귀걸이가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테오 반지 정도. 다섯 번째 사수형 1tier는 콜트. 콜트 같은 경우 공속의 스증 세트 혹은 방무의 스증 세트로 해서 저는 스증 3세트를 끼는 걸 정말로 추천을 드리고요. 장신구는 불사, 루디 목걸이, 무기력, 혹은 무기력을 끼기 싫다 하시면 에이스 귀걸이에 뭐 분노 하나, 뭐 카일 반지에 분노 하나 이런 식으로. 자, 이번 주 결투장 요약을 해드리면 신화펫의 등장과 피네 콜트의 완성으로 공덱을 쓰는 랭커분들이 더욱더 굳건하게 자리를 지키게 됐습니다. 이제 뭐 신화펫이 없으면은 레전드 1은 뭐 거의 힘들어 보이고요. 레전드 2까지도 신화펫이 굉장히 많이 보이더라고요. 두 번째 전불펫이 좀 많이 보급이 됐죠. 최근에 하나씩 전부 다 뿌렸고 뭐 2개 이상도 있는 분도 많고요. 그러다 보니까 펫 종류 같은 경우 공펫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칼 공덱이 더욱더 많아지고 있는 그런 추세입니다. 세 번째는 해관 방덱이 메타에서 좀 많이 밀리고 있죠. 공덱이 워낙 강세기 때문에 최상위권에 이제 뭐 거의 보이지도 않고요. 레전드 초입 구간 정도까지만 보이는 그런 상황이긴 해요. 공덱 같은 경우 에이스펫, 설제, 린, 코제트, 방덱은 루디, 에반펫이 일단은 뭐 가장 많이 쓰이고 사용을 할 수가 있죠. 네, 간만에 티어 등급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예전과 다르게 사용하는 영웅들이 다 비슷비슷하긴 해요. 그래서 되게 변별력이 좀 많이 없어지긴 했지만 그래도 영상 보시고 여러분 덱 짜는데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한 점이나 피드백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수고해요.
So can we just slow down? The only thing I'll do.